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계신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이야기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지난 두 주 동안은 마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 탄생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이 전하는 예수님 탄생 이야기의 메시지가 무엇이었습니까? 그 메시지는 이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세상을, 새로운 세상의 시작을 알리셨습니다. 그런데 그 새로운 세상에는 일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새로운 세상을 함께 만들어갈 일꾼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새로운 일꾼이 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이라고 했습니까? 그리스도의 길, 죽음의 길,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죽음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일꾼들을 부르고 계신다는 것이 지난주 마태복음이 전하고 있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누가복음의 예수님 탄생 이야기가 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번 주와 다음 주 두 주간에 걸쳐서 이 누가가 전하는 예, 하나, 하나님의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누가는 마태와는 조금 다른 시각으로 예수님의 시-, 탄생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구성하는 배경과 등장 인물들도 마태와는 다릅니다. 여러분, 지난 마태복음에서는 이야기의 배경이 헤롯이 유대 총독으로 있을 때라고 소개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의 이야기를 보면 그 시간적 배경을 헤롯의 때라고 소개하지 않고 뭐라고 소개를 합니까? 가이사 아구스도의 때 구레뇨가 시리아의 총독이 되었을 때라고 소개를 합니다. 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십시오. 여기서 가이사 아구스도는 당시에 지중해 연안의 패권을 장악했던 로마 제국의 황제 중 한 명이었습니다. 카이저 아우구스투스를 말합니다. 그런데 당시 로마가 점령한 지역은 너무나 방대한 지역이다 보니까 로마는 각 지역마다 그 지역을 담당할 총독들을 세웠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로마 황제 아구스도의 때는 유대 지역에 헤롯이 총독으로 있을 때였고 저 위에 시리아는 구레뇨가 총독으로 있을 때였습니다. 그 무렵에 아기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습니다. 예수님 탄생 즈음의 역사적 상황은 그랬습니다. 그러나 마태와 누가는 자신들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따라 예수 탄생 이야기의 시간적 배경을 서로 다르게 소개합니다.
마태는 헤롯에 관심을 기울여서 헤롯의 때라고 배경을 소개하고, 누가는 호적조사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당시쯤에 호적조사를 시작한 시리아 총독 구레뇨의 때라고 배경을 소개를 합니다. 즉 마태의 이야기에서는 헤롯이 악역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지금 이 누가는 헤롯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는 헤롯 이야기는 아예 빼버립니다. 그리고 누가는 당시쯤에 시리아 총독 구레뇨가 시작한 호적조사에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 구레뇨의 때를 누가는 배경으로 소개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중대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 문제는 누가가 소개하고 있는 이 구레뇨의 호적조사의 때와 예수님의 탄생의 때가 실제 역사적으로는 서로 다른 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헤롯의 때에 태어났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실제 역사에서는 예수님은 헤롯의 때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헤롯이 유대의 총독으로 있을 때에는 유대 지역에서 호적조사가 시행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누가가 소개한 시리아 총독 구레뇨는 로마의 명을 받고 인구조사를 시행했습니다. 아까 일 절에서 아구스도가 그 명을 내렸다고 했지 않았습니까? 구레뇨는 로마의 명을 받고 인구조사를 시행했습니다. 그런데 그 인구조사가 시행될 때는 유대 총독 헤롯이 죽고 난 육 년, 칠 년 뒤쯤에 일어난 일입니다. 실제 역사에서는 유대 총독으로 헤롯이 재임하고 있을 때에는 호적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럼 여러분, 누가는 지금 실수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누가는 지금 역사적 고증 작업에 실패한 것일까요? 그게 아니라면 누가는 왜 이런 중대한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잠시 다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 대해서 좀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우리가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 성경책을 역사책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책이 무엇입니까? 이 성경책 아닙니까? 그럼 여러분, 이 성경책은 왜 쓰여지게 된 것일까요? 이 성경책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이 성경책이 만들어진 목적이 무엇일까요? 이 성경책은 그 목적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신앙심을 심어주고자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복음과 신앙심을 심어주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책이 이 성경책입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 이 성경책은 역사적인 사실을 그대로 밝혀내고자 하는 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책은 당시의 여러 문학적 기술들을 사용해서 이 책을 읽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문학적 복음서이지 역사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성경을 역사서로 오해를 합니다. 그리고 자꾸 실제 역사랑 비교도 합니다. 이 성경책을 실제 다른 역사책들과 비교를 하고 이 성경과 다른 역사책들의 내용이 서로 다르면 다른 책들이 틀렸다고 우기기도 하고 또 성경 속의 모든 이야기들이 실제로 모두 일어났었던 사건들이라고 믿기도 하고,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성경은 복음 전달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책이지 역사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성경책에는 실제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우리의 세상사를 풍자적으로 그려낸 이야기도 있고 또 우리 인간들의 내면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꾸며낸 이야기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이야기 기술, 글 쓰는 기술, 편집 기술 같은 그러한 모든 것들에 영감을 불어넣으셔서 성경을 만드신 것이지, 하나님께서 뭐 모세 오경이면 모세를 앞에 앉혀놓고 너 모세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 잘 받아 적어라. 창세기 일 장 일 절이다 받아 적어라. 태초에 하면 모세가 태초에 받아 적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고 받아 적고 세상을 세상을 창조하셨느니라 창조하셨느니라 이렇게 성경을 기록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실제 역사를 너에게 말해주겠다 받아 적어라 이렇게 성경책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이 살면서 터득한 지혜들, 각종 기술들, 그러한 모든 것들을 통해서 당신의 말씀을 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성경책에는 우리 인간들의 문학적 기술들이 들어가 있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생각을 하고 성경을 읽어야지, 그렇지 않고 이 책은 역사서다, 이 책의 내용은 전부 다 사실의 내용들이 들어있는 것이다, 이렇게 나가면 이제 세상과 싸우게 됩니다. 그동안 우리가 계속해서 세상과 싸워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꾸 창조론, 진화론 이렇게 대립을 시키고 성경 이야기와 과학을 대립시키고 이러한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은 창조론이냐, 진화론이냐, 성경이냐, 과학이냐, 성경 이야기가 실제 이야기냐, 다른 역사책들의 이야기가 실제 사실 이야기냐, 이러한 것을 말하고자 하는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그러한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복음을 심어주고자 하는 책이지 역사를 기록하고자 하는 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 다시 이제는 본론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말하고 있는 인구조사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 시기보다 실제로 육 년, 칠 년 뒤쯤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럼 여러분, 누가는 왜 어째서 서로 다른 시간대에 일어난 이야기를 하나로 합치고 있는 것일까요? 누가의 목적은 명확합니다. 누가는 새로 태어난 이 아기와 다윗의 가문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명확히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 연결을 확신시키는 데는 호적만한 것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삼 절을 보십시오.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호적신고를 하러 다 어디로 갔다고 합니까? 자신들의 고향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럼 요셉의 고향이 어디라고 합니까? 다음 사 절 베들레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베들레헴은 어떤 가문의 동네입니까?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라고 합니다. 이 베들레헴은 다윗의 후손들이 많이 모여 사는 동네, 다윗의 후손들의 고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다윗의 족속인 요셉은 자신의 고향으로 호적신고를 하러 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요셉이 호적신고를 하러, 호적신고를 하러 베들레헴으로 간 사건이 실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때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니까 지금 이 이야기는 새빨간 거짓말일까요? 아니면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요? 시간차가 나는데, 역사적 사실과는 다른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일까요? 여러분, 그것이 절대 아닙니다. 호적조사의 때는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난 때와 육, 칠 년 정도의 시간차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호적조사는 시간차는 있지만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요셉도 아마 실제로 육, 칠 년 뒤에 호적신고로, 호적신고를 하러 갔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서의 저자 누가는 예수님의 탄생보다 육 년 뒤에 일어났었던 일을 예수님 탄생 이야기와 합쳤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누가가 내가 거짓말을 해서 이 이야기, 이 아기 예수 탄생을 조작하겠다, 이게 아니라 자신의 복음서를 읽는 독자들에게 예수님은 다윗의 계보에 속한 자이다, 이것을 좀 더 명확하게 해주기 위해서 그 두 사건을 합쳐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누가의 목적은 그것이지 내가 이 사건을 조작하겠다, 또 내가 역사를 다시 쓰겠다, 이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가의 목적은 거짓말을 하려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가는 역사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누가는 역사책을 쓰고자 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누이 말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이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그것이 무엇인지, 그 목적이 무엇인지 그것에 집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누가의 목적은 예수님과 다윗의 혈통을 잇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지 이야기가, 이 이야기가 실제로 맞네 안 맞네 따지고 있는 것은 이 누가복음이 쓰여진 목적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논쟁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누가가 하고 싶은 말은 새로 태어날 아기 예수가 다윗의 계보에 속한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이야기를 마저 보겠습니다. 요셉은 다윗의 가문이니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요셉은 어디를 떠나 베들레헴으로 갔습니까? 사 절을 보십시오. 요셉은 어디를 떠나 베들레헴으로 갔습니까? 나사렛을 떠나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오 절을 보십시오. 요셉은 베들레헴에 누구와 갔습니까? 약혼녀 마리아와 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당시 호적에는 여자의 이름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요셉을 따라서 굳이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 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지도가 있는데 나사렛은 갈릴리 지방에 있고 베들레헴은 유대 지방에 있습니다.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는 실제 거리가 약 백오십 킬로미터쯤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처럼 교통이 발달하지도 않는 상황에서 요셉은 그 먼 거리를 약혼녀를 데리고 갔습니다. 그것도 오 절 하반절 보시면 요셉은 임신한 약혼녀를 데리고 갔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그 먼 거리를 만삭의 임신부가 여행을 한다는 것은 큰 위험을 감수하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왜 그러한 위험을 감수하고서 마리아를 데리고 먼 여행을 떠난 것일까요? 왜 그랬을까요, 요셉은? 학자들은 누가가 마리아의 지금 임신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것에 착안해서 당시의 사회적 배경으로 추측건대 이 마리아가 처녀의 몸으로 임신을 했기 때문에 만약 이 마리아가 나사렛에서 혼자 이때 있게 남아있게 된다면 유대의 율법상 그의 안전을 장담할 수 없었기 때문일 것이라고 학자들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래서 아마도 요셉은 마리아와 함께 무리한 여행을 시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요셉은 마리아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왔습니다. 다음 육 절입니다. 다행히 베들레헴까지 무사히 도착한 요셉과 마리아는 이제 해산할 때가 이르렀습니다. 출산이 임박한 요셉과 마리아는 이내 아기를 출산할 장소를 찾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칠 절을 보시면 요셉과 마리아가 찾은 출산 장소가 어디입니까? 구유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를 출산하여 아기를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눕혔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강보에 쌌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구약 성경에서는 이 강보로 쌌다라는 표현이 주로 다윗 가문의 왕세자가 태어났을 때 이 강보로 쌌다라는 표현을 자주 씁니다. 만약 누가가 그것을 인지하고서 이 강보라는 단어를 택했다면 누가는 지금, 지금 태어난 이 아기 예수가 다윗 가문의 진정한 왕임을 표현하고자 하는 것일 것입니다. 아마도 여러분 십이 절을 한번 보시면 십이 절에도 누가가 이 강보라는 단어를 반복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 보아 누가는 의도적으로 이 강보라는 단어를 강조하고 이 강보에 싸인 아기가 진정한 왕임을 나타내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누가가 강조하는 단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강보에 싸인 아기 왕이 구유에 누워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이 절과 또 십육 절을 보셔도 누가가 계속해서 아기가 구유에 누워있다고 반복을 하지 않습니까? 지금 누가는 이 구유라는 단어에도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우리는 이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난 구유에 대해서 어떤 성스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성탄절 기간이 되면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는 조각상들이나 그림을 통해서 구유의 이미지를 접합니다. 이런 화면처럼요. 그래서인지 저희의 머릿속에는 사방에는 별들이 빛나고 천사들이 축복을 빌어주고 있고 동방박사와 목자들, 여러 사람들이 찾아와서 경배를 하고 있는 아주 따뜻하고 성스러운 구유의 이미지를 떠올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구유가 무엇입니까? 짐승의 여물통입니다. 이 여물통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탄절 구유의 이미지처럼 깨끗한 것도 아니고 성스러운 것도 아닙니다. 악취가 진동하고 수많은 병균들이 득실대는 것이 짐승의 여물통입니다. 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가 태어난 곳이 그렇게 천하고 더러운 짐승의 여물통입니다. 여러분, 조금 극단적으로 표현해보자면, 표현하자면 이 세상에는 그런 곳에서 태어나는 아기는 없습니다. 의도적으로 출산을 숨기기 위해서가 아니라면 아무리 가난하고 힘든 부모 밑에서 태어난 아기라고 할지라도 그런 짐승의 여물통에서 태어난 아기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가 그런 여물통에서 태어났다는 것은 가장 높으신 임금이 이 세상에 가장 천하고 낮은 곳에서 태어나셨다는 뜻이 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의 나머지 부분들을 보시면 이 누가가 낮고 천한 자들, 약한 자들을 위해서 사역하시는 예수님에게 관심이 쏠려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 누가복음의 전체적인 내용을 고려하면 지금 이 누가가 소개하는 예수님의 여물통 탄생의 의미는, 이야기는 낮고 천한 자들을 위한 메시아를 가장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한 장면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원래 세상에서 가장 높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가장 높으신 분이 자신의 자리를 스스로 버리시고 가장 천하고 낮은 곳을 택하시는 최고의 겸손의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세상에서 멸시, 천대받는 이들과 함께 하시는 사역을 했습니다. 그게 누가가 관심을 기울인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누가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렇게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신 그분, 그분이 바로 온 세상의 찬양을 받으실 진짜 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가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러니 너희들도 그런 그리스도를 따라라는 말입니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가장 나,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고 천한 곳 짐승의 염을 통해서 태어나시게 된 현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 속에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 찾아보십시오. 칠 절을 마지막까지 한번 읽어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염을 통해서 태어나신 이유가 뭐라고 합니까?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 여관에 자리가 없어서 온 세상의 왕이 짐승의 염을 통해서 태어나셨답니다. 여관에 자리가 없어서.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아무리 춥고 힘든 때라 하더라도 사람이라면 인정상 만삭인 임신부를 내쫓는 법은 없습니다. 여러분, 여관에 자리가 없다? 무슨 뜻입니까? 베들레헴의 수많은 여관들 중에 이 만삭의 임신부에게 자리를 양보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베들레헴의 여관들에 왜 이렇게 자리가 없습니까? 호적신고 때문에 다윗 가문의 사람들이 자신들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죄다 몰려들었기 때문입니다. 타지에 나가 있는 다윗 가문 유대인들이 베들레헴에 꽉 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대인의 율법으로 보더라도 만삭의 임신부는 유대인들이 돌봐야 할 최우선순위의 인물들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맡았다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고 자부하는 그런 유대인들 중에 단 한 명도 이 만삭의 임신부에게 자리를 양보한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유대 가문 중에 가장 최고의 가문 다윗 가문의 사람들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아까 전에 누가가 왜 다윗 가문과 아기 예수를 이으려고 했는지 그 이유가 조금 눈치가 조금 이유에 대해서 눈치를 채셨습니까? 여러분, 지난번 마태복음에서 마태는 예수님께서 인간적으로도 왕의 적통을 물려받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다윗의 혈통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누가는 그것과는 다른 이유 때문에 여기서 다윗 가문을 강조합니다. 그것은 새로 태어난 이 예수님께서 자신의 가문, 자신의 가족에게서도 버림을 받게 될 운명임을 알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은 태어날 때부터 자신의 가족에게서 이미 버림을 받은 자인 것입니다. 자기 자신들이 가장 신실하다 생각했던 다윗의 가문에게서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내왔던 그 수많은 날들 동안 우리는 혹시 그리스도를 버린 적은 없습니까? 과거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민들이라 자부했던 유대인들이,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귀하다 여겨지는 다윗 가문이 이 세상의 왕을 버렸던 것처럼 그동안 나 역시 이 세상의 진짜 왕을 버린 적은 없습니까? 여러분, 오늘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자가 이 세상의 모든 영광과 권능을 갖게 될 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자신이 가장 높은 자리에 있어도 그 자리를 스스로 버리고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자, 가장 높은 자가 가장 낮은 자리에서 겸손히 다른 이를 섬기는 자, 그 자가 바로 세상의 모든 찬양을 받게 될 진정한 왕이라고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을 버렸다는 것은 다른 뜻이 아닙니다. 누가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오늘 소개한 그 겸손의 왕을 우리가 저버리는 것이 바로 진짜 왕을 저, 버렸다는 것입니다. 내가 뭘 안다고 하는 자들, 나는 특별하게, 나는 남다르, 남다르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는 자들, 자신의 위치를 착각하고, 착각하고 다른 이들보다 나 자신이 더 나은 자라고 생각하는 자들, 그렇게 자기 자신을 똑바로 돌아보지 못하는 자들, 그 모두가 다 겸손의 왕 아기 예수를 버린 자들입니다. 그 모두가 다 이 다윗 가문의 유대인들과 똑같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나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는 지금껏 진정한 왕 아기 예수를 버린 적이 없습니까? 나는 그런 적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부터가 이미 나는 오만에 빠진 자입니다. 그런 나는 이미 아기 예수를 백 번도 천 번도 버렸던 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이 메시지를 가지고 다른 이들을 판단하라는 말씀이 아니십니다. 잡아 들었지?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그러니 너 그렇게 행동하지 마. 그러면 너 오만한 자야. 라고 다른 이들에게 써먹으라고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성경의 메시지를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화를 겨누는 자는 이미 그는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화를 겨누는 순간 그 말씀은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독사의 독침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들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나 자신을 돌아보라고 말씀하는 것이지 절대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자는 심판날에 반드시 내 자신이 판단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가 아기 예수를 버린 그 오만한 자가 아닌지를 돌아보십시오. 아기 예수를 버린 자, 그는 메시아를 죽인 자가 될 것입니다. 이곳에 모인 그 모든 교우 여러분, 매일매일 나의 모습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오만함을 버리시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가장 자리에, 낮은 자리에 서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닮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모든 영광을 받으셨던 것처럼 여기 계신 여러분 모든, 모든 분들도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모두 함께 들어갈 수 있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가장 높으신 당신의 아들을 가장 낮고 천한 모습으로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이 세상에 보내신 이유도 같은 이유인 줄 압니다. 하나님, 이제 더 이상 저희가 헛된 곳을 바라보며 나아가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로 교만과 오만에 가득 찬 모습을 버리게 하시고 낮은 자의 모습, 겸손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값을 저희가 저버리지 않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